오늘은 듀얼 브레인의 가이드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책을 읽어나갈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내 걸로 만들 것인가, 내가 어떻게 활용, 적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브레인 가이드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말입니다. 8페이지에 3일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다. 3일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웠던 적 있으신가요? 저는 없는 것 같아요. 뭔가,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뭔가 몰입 집중했던 경험, 진짜 강력한 어떤 임팩트 있던 뭔가의 변화들을 이야기하는데, 저는 안타깝게도 이랬던 적은 3일 밤씩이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누구든 인공지능에 대해서, 여기 나오죠. 새로운 용어들, 인공지능, AI, 저 영어 잘 못하지만 Artificial 인텔리전스 이런 것들, 요게 어떠한 뜻인지 또 한번 단어도 한번 찾아보고 한번 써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제대로 알게 되면은 최소한 3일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게 될 것이라 믿는다. 무슨 말이에요? 제대로 알게 되면, 어설프게 알게 되면은 좋네, 이런 거 필요 없어, 요 정도 반응이지만 이거 진짜 제대로 깊이 있게 완벽하게 경험하게 되면은 3일 밤 뜬 눈으로 지새우는 거 이거 당연하다라고 이선 몰릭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챗 GPT 같은 서비스를 구동하는 기술이 뭐예요? 새로운 것도 나옵니다. 대규모 언어 모델입니다. LLM이에요. Large Language Model인데요. 언어 모델이라는 거에 여러분 주목하셔야 됩니다. 대규모 언어 모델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전에 생각했던 또 우리가 사고방식 속에서 뭔가 컴퓨터로 하는 것들은 뭐예요? 컴퓨터 프로그램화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언어가 아니라 컴퓨터 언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사용하게 되는 챗 GPT 같은 서비스를 구동하는 기술은 LLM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언어 모델이라는 거죠. 언어로 뭔가 질문하고 언어로 명령하고 언어로 답변을 받게 됩니다. 서로 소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람처럼 작동하게끔 느껴지고 실제 사람처럼 요 언어 같은 경우는 느껴질 수 있다. 물론 감정이나 이런 건 없지만 언어로 우리가 충분히 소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LLM 정말 중요한 겁니다. 학생들에게 새로운 AI 기술을 소개한 지 이틀째가 됐을 때 이선 몰릭 교수님이 요 학교에서 펜실베니아 대학교 학생들에게 이렇게 막 수업을 하고 할 때 AI 기술을 소개했다는 거예요. 이틀이 지났습니다. 챗 GPT가 어려운 개념을 이렇게 알려줬다는 이야기를 여러 학생들에게 들었다. 뭔가 질문을 했을 때 챗 GPT가 굉장히 어려운 개념을 요렇게 알려줬대요. 어떻게요? 이게 중요합니다. 10살짜리에게 설명하듯, 10살짜리에게 설명하듯 무슨 말입니까? 나에게 맞게끔 내가 뭔가 언어로 질문을 하고, 나에게 맞게끔 이렇게 최적화된 답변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더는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예전만큼 질문을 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질문을 왜 안 할까요? 교수님에게 옛날에 다 물어봐야 되잖아. 모르는 거 물어봤잖아요. 근데 이제 질문을 안 한다는 거예요. 왜요?
AI한테 물어보면 되는데, 수업이 끝난 뒤에 AI에게 물어보면 되는데 굳이 굳이 많은 사람 앞에서 남의 이목을 끌며 또 그렇게 뭐 혹은 잘난 척이며 아니면 막 이렇게 남에게 피해를 주며 이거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어떤 변화가 또 있었느냐? 학생들이 제출한 그 과제물 에세이에 두 가지 변화, 대표적인 변화가 있었는데 첫 번째 변화는 문법이 갑자기 완벽해졌다는 거예요. AI 이전과 AI 이후에 달라진 거 두 가지 뭐라고요? 문법이 갑자기 완벽해졌다. 이 학생들이 옛날에 이런 스타일이 <laughs> 아닌데 뭔가 이렇게 틀리기도 하고 오류도 있고 했는데 갑자기 문법이 완벽해졌다는 거예요. 왜? 아까 AI가 LLM이죠. 대규모 언어 모델입니다. 언어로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언어에 굉장히 탁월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문법이 갑자기 완벽해졌고요. 이거는 기계가 훨씬 더 잘하겠죠. 하지만 두 번째는요, 변화는 문제입니다. 문제. 뭐예요? 이거 중요합니다. 참고 문헌이 틀릴 때가 많았다. 예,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말씀 다시 또 드리겠습니다. 참고 문헌 같은 거 틀릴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인용 사례가 굉장히 그럴싸하게 얘기를 하지만 진짜처럼 이야기하지만 아닌 경우들이 꽤 있다라는 거, 여러분 우리가 이거 기억하고 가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경험한 학생들이 그저 설레고 흥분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야, 되게 좋다. 와, 진짜 완전 좋은데? 이렇게만 한 게 아닙니다. 그들은 긴장과 불안 또한 동시에 느꼈어요. 왜 긴장하고 왜 불안했을까요? 지금까지 자기들이 경험했던 것과 다르거든요. 자기들이 지금 학교에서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공부 진짜 열심히 해. 펜실베니아 대학 뭐 전 세계 top class잖아요. 거기 갈 정도면 엄청 공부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했던 것들이 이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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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됐다는 거예요. 왜? 미래가 불투명해진 거예요. 지금까지 했던 방식과는 다른 거거든요. 다른 방식을 해야 되거든요. 큰일 났다라고 여기서 긴장하고 불안을 느꼈다는 거예요. 자, 여기 주목해 보세요. 지난 5년간 이선 몰릭 교수님이 비즈니스 기술을 가르치는 시뮬레이션 제작에 몰두했었다. 우리 대학에서 엄청난 투자금을 쏟아붓고 첫 번째 돈을 엄청 쏟아붓습니다. 예, 어디 대학에서요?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돈을 엄청 쏟아붓어요. 이 연구에 돈을 쏟았습니다. 그리고요, 뛰어난 인재 몇 명? 10여 명, 한 10명 정도, 10명 안팎이겠죠. 요 정도 돈과 인력을 쏟아부어서 뭐 했다는 거예요? 수천 줄에 달하는 코드를 작성했고 학습 시뮬레이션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5년간 정말로 막대한 재정과 막대한 인력을 통해서 고급 인력이겠죠. 뭐 교수님도 계셨을 거고 최소한 석박사 이상의 그런 인재들을 투입했겠죠. 비용 엄청나게 들었을 겁니다. 시간도 마찬가지고요. 만들었어요. 학습 시뮬레이션을 만들었어요. 비즈니스 기술을 가르치는 그 시뮬레이션을 만들었는데 잘 보세요. 나는 이 프로그램을 5년간 정말로 막대한 돈과 많은 사람들과 함께 했던 그 5년간의 프로그램 그거 만들었는데 그거를 쓰는 대신에 한번 해본 거예요.
챗 GPT를 한번 활용해 봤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한 게 아니라 이선 몰릭 교수님이 혼자 그냥 한번 챗 GPT를 활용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완벽한 시뮬레이션 아니었지만 우리 팀이 몇 달에 걸쳐서 작업한 수준의 약 80%를 순식간에 몇 초 내지는 몇 분 만에 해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단지 이선 몰릭 교수님이 입력한 몇 줄의 프롬프트만으로. 프롬프트가 뭐예요? 입력값입니다. AI에 입력하는 질문이나 어떠한 지시 명령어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언어 기반, 아까 LLM이라 그랬잖아요. 언어로 물어본 거예요. 야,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싶은데 이런 거 이런 거 해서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이런 것들 입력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80%를 순식간에 몇 분 만에 뭐 혹은 몇 초 만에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막대한 돈을 들이고 막대한 인력을 했던 정말 그 수개월의 어떤 이 정도의 어떤 그것과 단 몇 초 몇 분 80%에 상응하는 대가 결과를 얻어냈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 엄청난 겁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게 뭐예요? 아, 이제는 과거의 방식으로 일하는 게 아니라 요 새로운 방식을 적응해야 됐다라는 생각들을 한번 이제는 가지실 때가 됐다라는 것이죠. 내가 하는 많은 어떤 일들을 기계가 수행할 수 있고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라는 점. 우리 앞에 나타난 이 존재는 인간이 아니고 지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인간과 자연스럽게 어떻게 한다? 언어를 통해서 소통할 수 있다. 아까 LLM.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얘는 공동지능에 가깝다. Co-intelligence. 아, 이거 진짜 나 혼자만 이제 내 생각으로만 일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제 말씀드렸죠. 우리가 항상 작업을 하거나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해요? AI를 초청하라고요. 초대해서 함께 하자고요. 공동지능을 써먹어야 된다라는 우리가 이제 생각들을 이제는 가져야 됩니다. 아, 나는 아직까지 내 업과 뭐 내가 내 그런 거에 아직 전혀 필요가 없는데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생각하시고요. 적응해 나가셔야 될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거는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AI 기술 발전이 어디를 향하는지 나를 비롯해 이선 몰릭 교수님, 정말 그 탁월한 교수님을 비롯해서 그 누구도 정확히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를 뭐 개발했던 개발자나 아니면은 잘 활용하는 그 뭐 유저죠. 이런 사람들. 근데 막 정말 잘 쓰는 그런 유저들도요. 이거 정확히 말할 수는 없어요. 모르는 거예요. 명확한 답을 내놓을 수는 없더라도 이게 중요합니다. 유용한 가이드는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특별히 우리가 이 책, 이 듀얼 브레인을 통해서 이선 몰릭 교수님이 정말 많은 어떤 경험들, 정말 적용하고 활용했던 그 사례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공부하고 이 책을 읽어나가면 좋을지 저는 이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만 기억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LLM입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아까 Large Language Model입니다. 대규모 언어 모델이에요. 이게 AI의 기본 골격 뼈대 구조입니다. 아, 요 친구는 챗GPT는 언어 기반 모델이구나. 언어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구나.
요렇게만 생각하면 안 되고 확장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아까 프롬프트, 입력하는 입력값 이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언어로 질문해야 되고 언어로 명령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의 언어, 어휘, 어떤 이 표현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채로워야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예, 글쓰기나 독서를 통해서 우리가 언어를 훈련해야 됩니다. 어휘력이든 표현력이든 이런 것들을 훈련해야 돼요. 표현력이 좋으려면 어떻게 해요? 관찰력이 뛰어납니다. 관찰력이 좋으려면요, 인내, 기다림, 뭐 이런 시간들, 엉덩이의 힘 이런 것들도 필요하겠죠. 독서가 최고의 방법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두 번째, 자, 이 AI가 LLM을 기반으로 하는 AI가 동료로서, 교사로서, 전문가로서, 친구로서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까에 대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오늘 여기에서 나의 삶에 아직까지 이게 필요 없다 하더라도 퓨처 셀프, 미래를 한번 전망해 보세요. 분명히 이렇게 갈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역산해가지고 미래 분명히 이거 다 쓰고 있을 텐데 오늘 지금 여기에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어떻게 변화돼야 될까? 난 어떻게 적응해야 될까? 변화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 마지막 세 번째, 이 변화가, 이러한 변화들이 오늘 지금 여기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정리해 봐야 된다. 야, 이거 진짜 좋으니까 이거 완벽하게 내가 써야겠네. 이것도 뭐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지만 한번 우리는 이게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도 정말 잘 비교를 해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도 그랬잖아요. hallucination, 거짓말, 가짜 정보. 이거를 또 내가 판별하려면 어떻게 해요? 공부해야 됩니다. 얘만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듀얼 브레인, 네, 나의 뇌가 1번이고요. 이런 AI든 챗GPT 얘가 두 번째 뇌로서 함께 합력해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요 마지막 요 장표 첫 번째 LLM, 이게 AI의 기본 구조다라는 것, 그리고 변화에 대해서 그 변화가 세 번째 나에게 어떠한 의미인지에 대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정리를 해봐야 된다. 오늘 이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게 요 책을 읽어나가는, 그리고 더 포괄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러한 챗 GPT를 비롯한 AI, 이런 어떤 인공지능들을 어떻게 활용해 나가야 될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우리 함께 조금씩 적응해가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멋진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